청년 10명 가운데 1명은 실업자라는 통계가 나왔습니다.
대한민국 청년들의 현재는 어떤가요?
90년대 말 이후 최고치를
높은 실업률, 일자리를 찾아 방황하는 우리 청년들. 하지만 그 속에서도 희망을 찾는 이들이 있습니다. 오늘 희망을 잡아라는 청년 창업을 지원하는 강남 청년창업지원센터에 찾아가 봤습니다. 강남구 역삼동에 위치하고 있는 강남구 청년창업지원센터. 이곳은 그 이름처럼 청년들의 창업을 지원하고 코칭해주는 기관인데요. 아이디어 도출부터 경영, 법률, 세무, 회계 등의 운영에 대한 기본적인 사항과 함께 아이디어 상품의 마케팅과 홍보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강남구 청년창업지원센터는 청년의 일자리 창출 및 실업률 해소를 위해 지자체 최초로 강남구에서 강남구 청년창업지원센터를 설립하고 예비 창업자를 위한 창업 교육부터 지속성장을 위한 판로 개척 지원까지 원스톱 창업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알찬 정기 프로그램으로 유명한 강남 청년창업지원센터. 창업 트렌드를 반영한 맞춤형 교육으로 진행되는 창업교육은 기본이고요. 창업 코치가 함께하는 멘토링 교육, 기업 운영에 대한 전문 분야를 교육하는 전문 분야 컨설팅, 입주 기업 간 사업 소개를 통해 협업과 시너지 효과를 창출해내는 네트워킹 브레이크 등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강남구 청년창업지원센터는 창업자 니즈를 반영한 스타트 에듀 프로그램으로서 청년 창업자의 니즈와 사회 트렌드를 반영한 창업교육, IoT 등 이런 교육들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애로사항 해결을 위한 전문교육으로서 세무교육이나 무역 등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창업자 맞춤형 스타트 케어 프로그램으로서 경영 전반에 대한 경영 컨설팅이나 마케팅 컨설팅, 창업자 비즈니스 역량 강화를 위한 스피치 컨설팅, 그리고 그런 것들을 진행하고 있고요. 또 창업자의 판로 개척을 위해서 전시회, 국내 해외 전시회들을 참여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창업을 향한 꿈으로 가득한 테헤란관은 2인, 3인, 4인이 함께 사용하는 창업 공간이 24개, 그 외 교육장과 상담실 등이 6개 공간으로 나뉘어 있는데요. 작지만 쾌적한 창업 공간, 청년 창업가들이 저마다의 꿈을 안고 매일매일 구슬땀을 흘리는 열정의 공간입니다.
네, 저는 평상시에 강남구청 사이트를 많이 이용합니다. 제가 자주 이용하는 분야는 이런 문화센터와 그리고 도서관, 그리고 음악회를 위해서 자주 들어가 보곤 하는데요. 어느 날 우연히 강남구 청년 창업센터에서 창업자들을 모집한다는 공고를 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동안 막연하게 제 사업을 하고 싶다는 꿈이 있었고 그동안 차근차근 경영과 마케팅에 관한 책을 읽어왔었는데요. 이런 창업 공고를 보니까 제가 이제까지 항상 불편하다고 여겼던 스타킹에 관한 것들이 창업으로 연결할 수 있다는 희망을 갖게 되었고, 그리고 제가 창업을 하는데 두려움이 많이 있었는데 이 두려움을 청년창업센터에서 도움을 받아서 한번 시작해보면 어떨까라는 그런 생각을 구체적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10년 동안 IT 분야에서 홈페이지 제작이나 쇼핑몰 제작을 주로 해왔는데요. 조금 더 좋은 플랫폼이나 서비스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 에이트소프트를 만들게 됐고, 그리고 회사를 운영하다 보니 더 좋은 공간이나 그리고 세무, 법무 이런 여러 창업자에게 필요한 그런 자문이 많이 필요했습니다. 그런 걸 필요하던 도중에 포털 사이트에 검색을 하다가 이곳을 알게 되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또한 청년창업지원센터는 기획 전시회나 마켓 등을 정기적으로 개최하고 홍보물 제작 등으로 청년들의 꿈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막막하기만 했던 창업의 꿈, 강남 청년창업지원센터를 통해 한 걸음 더 가까워질 수 있겠죠? 다채로운 교육과 안락한 장소 제공으로 청년들의 희망을 응원하는 강남 청년창업지원센터. 그곳에서 내일을 꿈꾸는 청소년들의 바람이 꼭 이루어지기를 기원합니다.
청년 창업가들이 꿈과 열정을 가지고 도전하는 그 과정 자체가 청년에게는 아주 소중한 자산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가 성공이든 실패이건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모든 것이 미래의 성공을 위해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누구나 저마다의 길이 있습니다. 남들과 다르다고 겁을 내거나 두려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믿음과 뜨거운 열정으로 희망을 선택한 청년들의 모습. 청년들이 앞으로도 그 모습 그대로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도록 강남 청년창업지원센터가 함께 해주길 바랍니다.